아!
예, 어, 바디 쪽으로 라이트.
레프트
예, 오른손 다시 한번 왼손 머리 쪽으로.
글러브에 제대로 매져 있는가.
그렇습니다.
마우스피스.
마우스피스요. 그렇게 세 가지를 확인했던
예. 예, 점검, 예, 합니다. 지금 링 아나운서.
아나운서까지 대단한 분이신데요.
예, 예.
소마 선수의 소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 선수 기본적인 건 잘 갖춰진 것 같아요.
이제 바디를 노려봤던 소마 가까이 붙어서 코너 쪽에 몰아넣고,
아, 원투 소마.
예, 오른손 다시 한번 왼손 머리 쪽으로 두 번의 펀치.
또 치는 소마.
예, 왼손 어퍼, 오른손 훅. 그렇습니다. 왼손 이번에도 피했고요. 왼손 들어왔어요.
더 던지면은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은 왼손이 머리 쪽으로 들어왔어요.
예.
왼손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고재일. 왼손 오른손 후 강하게 휘둘렀지만 피했습니다.
아, 라이트 좀 많이 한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어, 고재일의 오른손이 들어갔습니다.
레프트
시도해봤지만 실패했고요. 오른손, 왼손 이렇게 이 라운드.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삼 라운드가 예,
지금 크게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펀치가 지금 흐르고 있어요. 다 바깥으로.
그렇습니다. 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시작과도 예, 어, 바디 쪽으로 라이트 쪽이 아, 오른손으로 그리고 바디 쪽 계속해서 공략, 머리까지 왼손 다시 한 번, 왼손 또 다시 오른쪽 주고받습니다.
아, 레프트 좋았어. 아, 레프트 라이트까지 소마 선수 레프트 잽 라이트.
가까운 거리에서 머리 쪽 들어왔어요.
아, 레프트
레프트 그리고 라이트 소마, 어, 라이트 고재일 레프트까지 바디 그리고 머리 다시 머리 레프트.
라이트 고재일 선수. 아, 크게 맞았어요. 지금 소마 선수가 이번에.
그렇습니다. 왼손, 오, 예, 왼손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아, 고재일 선수.
오른손, 왼손이 머리 쪽으로.
아, 레프트 고재일 레프트 크게 쳤어요.
오른 사 라운드인데도 기저, 예, 왼손이 들어갔어요.
마지막 오십 초 남았어요. 양 선수 다 쏟아야 돼요.
예, 어, 예, 오른손 피해주고 왼손 다시 왼손.
끝났네요.
예,
네, 무승부. 예.
무승부가 나왔습니다.
예.